네, 안녕하세요. 천프로입니다. 오늘은 이 케이지 모빌리티에 대해 좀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가는 이 재상장 이후에 지속 하락을 이어오다가 조금 반등이 나왔지만 이 구천 원을 넘지 못하고 이 저점인 육천구백칠십 원까지 하락을 보이며 이 칠천 원 부근의 저점을 좀 잡았었습니다. 이후 주가는 이 구천 원에서 한 번 더 저항을 받은 뒤 저점을 높여가며 상승을 보이다가 이 구천구백 원까지 상승을 하면서 일만 원을 눈앞에 두고 다시 조정을 좀 받았어요. 이 칠천삼백 원까지 하락을 보인 뒤에 현재는 칠천구백 원에 주가가 위치해 있습니다. 최저점인 이 육천구백칠십 원 찍은 뒤 주가는 조금씩 이렇게 저점을 높이면서 횡보를 하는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어요. 아직까지 거래량이 크게 들어오지 않은 상황이지만 현재 저점에서 이 매집이 좀 이루어지고 있는 모습이에요. 이번 하락 때 역시 이 저점이 낮아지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칠천 원 이하로의 하락은 더 이상 나오지 않고요. 다시 일만 원 돌파를 좀 시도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제 케이지모빌리티는 주가 재상장 이후에 아직 좀 큰 반등을 좀 하지 못하고 있죠. 거래 재개 후 현재 주가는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정도가 좀 하락을 하고 있어요. 증권가에선 이 케이지모빌리티의 실적 개선 흐름이 자리 잡기를 기다리자는 관망세를 하락의 원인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케이지모빌리티가 지금 흑자 전환에 성공했지만 기업 상황이 완전히 정상화됐다고 판단하려면 이 지표가 어느 정도 축적이 돼야 하다 보니까 아직 증권가에서는 이 케이지모빌리티와 관련된 보고서를 좀 내놓지 않고 있어요. 주식 거래가 재개됐지만 애널리스트 입장에서는 아직 투자 보고서를 작성하기에는 조심스러운 측면이 있는 거죠. 향후 케이지모빌리티 측이 아이알 조직을 제대로 꾸려서 애널리스트들과 원활하게 소통하는 것도 과제라고 볼 수 있어요. 현재 그만큼 시장에서는 좀 보수적인 흐름을 좀 보고 있습니다. 구월 이십일부터 시장이 좀 큰 하락을 보였었죠. 한 달 이상 하락을 보인 뒤에 최근에 공매도 금지가 발표된 뒤에 좀 반등이 나오고 있는데요. 케이지모빌리티의 주가는 저점이 낮아지지 않았어요. 시장의 하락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횡보가 이어졌다는 겁니다. 그만큼 저점은 잡힌 상황이라는 거죠. 많은 분들이 앞으로 이 주가의 방향성에 대해 좀 궁금해 하실 텐데 제가 오늘 이 케이지모빌리티에 관해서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이 목표가랑 매수 타점도 알려드리고 영상 마지막에 천 퍼센트 수익 날 수 있는 매집주까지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에 앞서 이 구독, 이 구독 눌러주시는 분들께 제가 혜택을 하나 드리고 있는데 이번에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이 종가매매, 이 종가매매 검색식 무료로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구독자분들께 현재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이 종가매매, 이 종가매매 검색식을 오직 구독자분들께만 제가 오픈해 드리고 있어요. 이 종가매매 검색식은 세 시 십 분부터 종가까지 강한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을 실시간으로 포착해서 검색이 되는데요. 그만큼 이제 시간외나 이 내일 오전에 갭 상승이 유력한 종목이 포착이 됩니다. 확률이 아주 높은 검색식이에요. 이 직장인분들이나 자영업자분들 오전에 출근을 하시다 보니까 시간이 없는 분들이 많아서 단타를 할 수 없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이 종가 매매는 이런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제가 주력으로 지금 사용하는 매매법인 만큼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오직 이 구독자분들께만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구독이라고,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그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유튜브를 촬영하는 입장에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수익을, 수익을 드리기 위해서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검색식을 오픈하고 있어요. 주식은 혼자서 하면 이 수익을 내기가 굉장히 힘들죠. 외국인과 기관은 시간을 내서 투자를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는 이 직장과 일이 다 있다 보니까 시간을 짬내서 투자를 하죠. 그만큼 시간도 부족하고 이 정보력과 자료도 많이 부족합니다. 또한 이제 자금도 개인 투자자는 소액인 분들이 많기 때문에 주식시장에서는 이 외국인과 기관에 비해서 불리한 조건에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 거죠. 그만큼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 매매 기법을 받으셔서 저로 인해 수익이 날 수 있게 해드리기 위해서 굉장히 고민도 많이 하고 제가 여러 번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이 매매를 할 때 가장 좋은 타점을, 이 타점을 잡을 수 있는 검색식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 검색식 중에 이 종가 매매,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제가 가장 아끼고 오랜 시간에 걸쳐서 만든 만큼 이 애정이 큰 검색식이다 보니까 모든 분들한테 주는 게 아니라 오직 이 구독자분들께만 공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구독이라고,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구독자분이 맞는지 확인하고 이 종가 매매 기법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과거 에스유브이의 명가였던 쌍용차를 케이지그룹이 인수하면서 케이지모빌리티라는 회사로 새로 출발을 하게 되었습니다. 현대나 기아차 같이 이 완성차를 만들어서 판매하는 회사인데요. 최근 이 디자인이 잘 빠져서 사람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이 토레스 차종이 출시되면서 티볼리 이외에 다른 대안이 없었던 케이지모빌리티였는데 이번 토레스 출시로 인해서 다시 시장에서 관심을 받고 있어요. 케이지모빌리티의 매출을 좀 보시면 매출 비중은 완성차와 사우디아라비아, 아랍에미레이트, 이제 뭐 베트남에 좀 반조립 제품도 수출을 하고 있습니다. 매출의 이 팔십육 퍼센트 이상이 완성차에서 나오고 있고 나머지 기타 부품에서 십삼 퍼센트 정도 매출을 만들고 있어요. 정지 중이던 쌍용차는 이 케이지모빌리티로 사명을 변경한 뒤에 사월 이십팔일 이 년 만에 주식 거래가 좀 재개되면서 주가가 일시적으로 좀 급등을 했죠. 이번 케이지모빌리티의 토레스 누적 판매량을 보시면 사월 내수 오천오백팔십삼 대, 수출 사천삼백사십육 대를 포함해서 총 구천구백이십구 대를 판매했다고 오월 이일 날 밝혔습니다. 이 같은 실적은 이 고물가와 고금리에 따른 소비심리 위축으로 인한 전열 대비로는 감소한 실적이지만 이 토레스 호조세에 좀 힘입어서 전년 대비 이십이 퍼센트, 이 누계 대비로도 사십삼 점 사 퍼센트나 뛰었는데요. 국내 시장은 이 토레스가 상승세를 이끌며 전년 대비 십오 점 사 퍼센트, 누계 대비 사십칠 퍼센트가 증가했어요. 이 토레스는 지난 사월 삼천오백오십삼 대가 판매가 됐는데 지난해 칠월 출시 이후에 누적 판매가 사만 이천팔백팔십구 대나 팔렸어요. 그만큼 지금 토레스의 인기는 좀 대단한데요. 이 수출 역시 이 헝가리와 벨기에, 칠레 등으로 좀 판매가 늘어나면서 지난달에 이어 이 사천 대 판매를 넘어섰고 전년 대비 이 삼십일 점 칠 퍼센트, 누계 대비로는 이 삼십칠 점 오 퍼센트나 증가하면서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또한 이제 케이지모빌리티는 국내 시장은 물론 좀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는 수출 물량 증가를 위해서 글로벌 시장 공략에도 좀 박차를 가하고 있어요. 이 사우디아라비아, 이 에스엔에이엠사와 케이디 협력 사업은 올해 구월부터 선적이 시작될 예정입니다. 또한 지난 이월에는 아랍에미레이트의 엔지티사와 수출 계약을 또 체결했어요. 삼월에는 베트남 킴롱모터와 이천이십사 년 연간 만 오천 대를 시작으로 이천이십구 년까지 총 이십일만 대 현지 조립 생산 이 수출 계약도 체결을 했습니다. 이만큼 이제 토레스가 현재는 케이지 모빌리티를 이끌고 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이번 실적을 보면은 이 케이지 모빌리티는 육 년 만에 영업이익과 순이익이 동시 흑자 전환이 됐습니다. 이일 공시를 통해서 일 분기 연결 기준 매출 일조 팔백오십억 원, 영업이익은 구십사억 원, 당기순이익은 백육십오억 원을 기록했다고 밝혔는데요. 매출은 작년 일 분기 대비해서 오십일 점 구육 퍼센트가 늘면서 역대 최대 분기 실적을 달성했어요. 케이지모빌리티가 분기 매출이 일조 원을 돌파한 것은 이천십육 년 사 분기, 이천십팔 년 사 분기, 이천이십이 년 사 분기 이렇게 세 번이었는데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을 모두 낸 것은 이천십육 년 사 분기 이후에 이십오 분기 만에 처음이에요, 처음. 그만큼 이번 매출은 아주 의미 있는 상황이죠. 업계에서는 이 케이지그룹 가족사로 편입된 뒤에 이 케이지모빌리티로 사명까지 변경하면서 새 출발을 알린 뒤에 회사가 가장 매력적인 단어죠. 이 turnaround, 기반을 다졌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현재 현장을 직접 진두지휘하고 있는 이 곽재선 회장에 대한 평가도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데요. 국내 대표 만성 적자 기업으로 불리던 케이지모빌리티의 전신인 쌍용 자동차는 케이지그룹이 인수하기 전까지 극심한 경영 악화로 법정 관리까지 받았었죠. 곽재선 회장은 쌍용차 회장 취임 이전부터 직원들과 소통을 하고 현장으로 출근을 하는 등 기업 정상화를 위해서 노력을 해왔는데, 한국자동차 기자협회는 지난 말에 자동차 산업 발전에 기여한 인물로 곽재선 회장을 선정했어요. 또한 올해 초 한국자동차 전문기자협회가 이천이십삼 년 대한민국 올해의 차, 올해의 인물로 곽재선 회장을 뽑기도 했습니다. 국내 대표 자동차 시상식을 동시에 석권한 것은 곽재선 회장이 처음이에요. 기업은 이 대표가 아주 중요하죠. 대표 리스크가 있는 기업은 그만큼 배임이나 횡령 등 좀 여러 가지를 걱정하면서 투자를 해야 되는데, 이 곽재선 회장의 행보를 보시면 앞으로 케이지모빌리티의 미래 성장성은 밝아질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현재 유월까지도 이 케이지모빌리티의 핵심 모델로 자리 잡은 이 토레스의 인기가 식지 않고 있어요. 한국을 넘어서 유럽으로 이제 무대를 옮긴 토레스는 경영 정상화를 꿈꾸는 이 케이지모빌리티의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케이지모빌리티는 지난달 내수 오천칠백오십팔 대, 수출 사천사백팔십오 대를 포함해서 일만 이백사십삼 대를 판매했다고 삼 일 밝혔어요. 전월 대비 삼 점 구 퍼센트, 전년 동월 대비 이십칠 점 구 퍼센트 증가한 수치인데요. 제품 개선 모델 출시 등에 힘입어서 판매 실적이 회복세를 보이고 있다는 것이 좀 중요한 부분입니다. 내수는 토레스와 티볼리가 각각 전월 대비 십팔 퍼센트, 백이십삼 점 일 퍼센트까지 증가하는 등 상승세를 좀 이끌고 있고요. 수출은 전년 동월 대비 삼십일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벨기에와 헝가리 등으로 무대를 옮긴 토레스가 지난 오월 천사백삼십이 대에 이어서 지난달에도 팔백칠십일 대 선적되면서 좀 기대감을 높이고 있는데요. 당분간 케이지모빌리티의 수출 실적 상승세는 좀 계속될 것으로 좀 예상이 되고 있어요. 사우디아라비아 스넴사와의 케이디 협력 사업이 올해 구월부터 좀 본격화되고요. 지난 이월 아랍에미레이트의 엔지티사와 수출 계약을 체결하기도 했어요. 지난 삼월에는 이 베트남 킹롱모터와 이십사 년 연간 만 오천 대를 시작으로 이천이십구 년까지 총 이십일만 대에 달하는 이 케이디 수출 계약도 체결했죠. 그만큼 앞으로 이 수출 실적 상승세는 계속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번에 케이지모빌리티가요, 중국 전기 업체인 중국 전기차 업계인 이 비와이디와 배터리와 하이브리드 시스템의 생산 및 연구를 함께하기로 했죠. 케이지모빌리티는 이 쌍용차 시절에 중국 업체에 매각됐었다가 이 기술만 유출되고 다시 팔렸다는 이 논란을 겪은 바 있죠. 이제 전기차 전환을 위해선 중국 회사의 앞선 기술력을 받아오는 상황이 좀 필요하게 됐습니다. 지난 일 일 중국 선전에 있는 비와이디 그룹 본사에서 배터리 계열사인 킨드림즈 배터리와 이 파워트레인 계열사인 퀸드림즈 파워트레인과 배터리팩 한국공장 협약의 차세대 하이브리드 시스템 공동개발 협약을 체결했는데요. 비와이디와 협력을 통해 이 국내 창원공장 유후부지에서 배터리팩을 생산해 이 전기차 지금 제일 잘 나가는 이 토레스 이브이엑스와 십사 년 하반기 양산을 목표로 개발하고 있고요. 오백 모델에 탑재한다는 계획으로 추후 개발되는 자동차에도 적용할 예정이에요. 현재 양사는 연구진은, 현재 양사 연구진은 차세대 하이브리드 시스템 공동 개발에도 착수했는데요. 케이지모빌리티는 이천이십오 년 토레스 기반의 하이브리드 모델을 시작으로 해서 하이브리드 라인을 확대할 방침입니다. 이번에 새롭게 또한 케이지모빌리티가 이번에 케이지그룹사 편입 일 주년을 맞아서요, 대표 브랜드 케이지엠을 새롭게 론칭했다고 삼십 일 밝혔습니다. 케이지모빌리티의 줄임말 케이지엠은 이미 해외 시장에서 지난 사월부터 사용됐었는데, 케이지모빌리티는 브랜드 일원화를 위해 국내 시장에서도 이 동일한 브랜드를 이제 적용하기로 결정했어요. 이 수급을 보면요, 현재 외국인과 기관, 금융투자, 보험, 투신, 뭐 기타 금융, 연기금까지 최근에 매수세가 굉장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외국인의 보유 비중은 이십오 점 구이 퍼센트인데요. 외국인은 재상장 이후 물량을 이십오 퍼센트에서 꾸준히 비중을 유지하고 있어요. 저점에서 이 많은 매수세가 유입이 되는 만큼 현재 향후 주가는 굉장히 긍정적인 상황이라는 거예요. 오비브이 지표를 봐도 이번에 재상장 때 지표가 큰 폭으로 상승을 한 뒤에 조정이 나왔을 때 지표 역시 하락을 했죠. 이후 다시 매수세가 좀 유입이 되면서 매집이 이루어지며 지표 역시 상승을 보이다 이 전 고점 부근까지 좀 이렇게 올라온 걸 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저점 구간에서 이 기관, 이 외국인 꾸준하게 매수가 이어졌다고 확인할 수 있어요. 또한 케이지모빌리티가 이 에디슨 모터스도 인수를 했죠. 케이지모빌리티는요, 에디슨 모터스 인수를 발판으로 승용 그 뭐 에스유브이 중심인 상품 라인업을 버스랑 상용차까지 확대할 계획이에요. 연구개발 및 이 구매 소싱 분야 등 협력 강화를 통해서 에디슨 모터스를 이 명실공히 친환경 종합 상용차 회사로 발전시켜 나가겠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주식은 이 기업의 가치를 반드시 반영합니다. 케이지모빌리티는 이제 정상화에 접어들어가는 시점인 만큼 주가는 현 가격보다 당연히 오를 수 있는 이 모멘텀이 충분히 있다는 거예요. 앞서 이야기 드렸듯이 아직 거래 재개 이후에 오 개월, 이 오 개월 정도밖에 되지 않았어요. 증권가에서도 보수적인 스탠스를 좀 이어가고 있지만 매출도 상승을 보이고 있고 이 흑자 전환까지 이루어진 부분은 반드시 주가에 좋은 영향을 줄 겁니다. 지금은 이 단기적인 흐름보다는 좀 장기적인 흐름을 확인하시면서 투자하시길 바래요. 확률이 낮지만 다시 주가가 조정을 받아서 이 칠천 원 부근까지 빠진다면 이때부터 물량을 아주 많이 좀 모아 가시면 후 케이지모빌리티는 좀 큰 수익을 줄 수 있는 종목이라고 이야기 드려요. 이 저점에서 기관들의 매수도 가장 많이 좀 이어지는 만큼 추가 하락은 이제 더 이상 나오지 않을 겁니다. 보유자분들은 횡보가 오래 이어지다 보니까 좀 지루하실 거예요. 그러다 보니 매도를 언제 해야 되는지, 뭐 목표가가 얼마인지, 뭐 추가 매수는 어디서 해야 되는지 좀 고민이 많이 되실 텐데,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 정보랑 자료가 좀 부족하다 보니까 매수 타점이랑 매도 타점을 어려워하시죠. 제가 투자하시는데 도움되시라고 이 케이지모빌리티 이 종목에 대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영상 보시는 분들께 현재 무료로, 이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이 자료집은 제가 많은 자료를 토대로 하나하나 자세하게 분석한 자료집인 만큼 모든 분들께 오픈해드리지 않고요. 오직 제 구독자, 이 구독자분들께만 공개해드리고 있어요. 케이지모빌리티에 대한 향후 기업 가치와 모멘텀, 차트 분석까지 제가 싹 다 정리해놨습니다. 이 구독자분들께 현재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대신 이 구독이랑 좋아요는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케이지모빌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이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타점이랑 추가 매수 타점, 목표가랑 손절가가 있고요. 개인 투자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이 세력들의 평단가까지 제가 좀 자세하게, 자세하게 분석해 놨습니다. 또한 앞으로 국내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에 대한 이 방향성까지 정리해 놨는데요. 보시면 이렇게 제가 하루에 받아보는 이 증권사 리포트만 스무 개가 넘어요. 이 리포트를 매일매일 확인하면서 회사에 대한 비전 부분을 좀 꼼꼼하게, 꼼꼼하게 분석한 뒤에 직접 작성해서 보내드리는 자료집으로 신규 매수자분들과 이 보유자, 이 주주분들께 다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하게 적어놨습니다. 바쁘신 분들이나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제가 적어놓은 이 매수 타점과 목표가 이 두 개만 보시고 그냥 이대로만 따라해 주시면 돼요. 주식을 전혀 모르시는 주린이분들도 편하게 매매하실 수 있게 제가 아주 쉽게 쉽게 정리해 놨습니다. 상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이 케이지모빌리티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최근 국내 시장은 이차전지 관련주들의 상승이 아주 강하게 나왔습니다. 텐배거 종목은 예전 제약바이오에서만 나오던 굉장히 찾아보기 어려운 종목이었어요. 하지만 이번에 이차전지, 이차전지 관련주들의 흐름을 보시면 이 금양이 작년 칠월 이 오천 원 부근이던 주가가 최고가 구만 이천오백 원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이 에코프로 역시 작년 칠월에 육만 원이던 주가가 최고가 팔십이만 원까지 상승을 했어요. 하이드로 리튬 역시 이천 원대 하던 주가가 최고가 육만 구백 원까지 상승을 좀 보여줬습니다. 지금 언급한 종목들 말고도 이 에코프로비엠, 강원에너지, 지엔원에너지, 어반리튬 차트를 다 보시면 정말 어마어마한 상승이 단기간에 나왔는데요. 셀 수 없이 많은 종목들이 다섯 배, 열 배 이상 아주 큰 상승을 했어요. 이만큼 현재는 이 텐배거 종목이 열 배 이상 상승하는 종목이 다른 어느 때보다도 많은 상황입니다. 예전부터 이야기가 나왔던 게 이 주식은 이 분산 투자를 해야 된다고 매체에서 광고까지 많이 나왔었죠. 이 계란은 한 바구니에 담지 않는다면서 이 분산 투자를 굉장히 강조를 했는데, 하지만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의 계좌를 한번 보세요. 기본이 열 개, 스무 개, 삼십 개까지도 종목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엄청 많이 있어요. 수익률을 보면 정말 처참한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이렇게 종목을 이 백화점으로 사놓는다면 아무리 한 종목이 큰 상승을 해도 계좌 수익률은 이 마이너스가 될 수밖에 없어요. 현재는 분산 투자가 아닌 이 선택과 집중을 해야 수익을 크게 보는 장입니다. 국내 시장은 매번 섹터가 순환되면서 상승을 이어왔죠. 이차 전지의 조정이, 현재 이차 전지의 조정이 나오면서 앞으로 상승할 섹터를 먼저 선점해서 매수를 해야 수익이 납니다. 이번 상승장 때 이 이차 전지 섹터를 잡지 못해서 수익을 보지 못하신 분들도 있고, 이 고점에서, 이 고점에서 추격 매수를 해서 손실이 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 고점에 위치해 있는 종목은 매수 후에 큰 수익을 주지 않지만, 아직 이런 저점 자리에 위치해 있는 종목들은 상승 시에 두 배, 세 배, 열 배까지도 큰 수익을 줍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께 한해서 현재 이런 저점에, 이 저점에 위치해 있는 현재 세력들이 매수를 하고 있는 이 매집 종목, 앞으로 시세가 터질 수 있는 종목 하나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달 안에 시세 분출이 나올 것으로 판단하고 있고요. 보시면 현재 개인들만 매도하고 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 보험, 투신, 연기금까지 다수 매수 중인 종목으로 차트를 한번 보시면 고점 대비 주가가 굉장히 아래에 위치해 있죠. 지금이 이 매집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현재 이렇게 저점을 찍은 이후에 주가가 조금씩 상승하면서 이 돌파 구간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구간 돌파가 나온다면 제 예상보다 빠르게 이 시세를 줄 가능성이 많아요. 내일이라도 시세가 터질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바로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주식은 계속해서 올라가는 종목은 없어요. 현재 고점의 종목들은 반드시 조정이 나오고요. 그럼 저점에 위치해 있는 이런 기술력 있는, 시장에서 아직까지 관심이 없던 종목들이 이렇게 올라옵니다. 지금 추천드리는 이 종목에 대한 모멘텀, 목표가, 매출, 해외 신사업까지 정리한 리포트도 제가 현재 보유 중에 있어요. 이건 필요하신 분들이 계시면 개별적으로 제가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이 매집이라고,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 매집 종목 오픈하겠습니다. 이건 단기적인 시세는 아닌 만큼 한 삼 주에서 길면 일 개월 정도 보시면서 편하게 보유하시고 최소 이백 퍼센트에서 최대 열 배까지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종목이에요. 여유를 갖고 저점에서부터 세력처럼 투자할 수 있게 제가 도움 드리겠습니다. 이건 제가 드리는 매집주만 하시는 분의 계좌인데요. 보시면 이백이 퍼센트, 백삼십팔 퍼센트, 백이십육 퍼센트 이렇게 총 손익이 현재 일억 칠천만 원 정도의 수익을 보고 계세요. 저점에 위치한 종목은 상승 시 이렇게 큰 돈을 벌게 해줍니다. 직장인분들, 시간이 없는 분도 이런 종목, 이런 종목 하나는 반드시 포트에 담아 놓으셔야 돈을 벌어요. 이 구독자분들께 현재 매집 종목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이 매집이라고, 이 매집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 매집 종목 오픈하겠습니다. 시장은 미리 올라갈 섹터를 선별해서 투자를 한다면 손실 없이 꾸준히 좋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저 천프로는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면서 저로 인해 이 많은 분들이 수익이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도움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올 한해 모든 분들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